스왕토토 적중 내역입니다. 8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피츠버그 대 시카고 컵스 시작하겠습니다. 투수진의 난조로 완패를 당한 피츠버그 파이어리츠는 베일리 팔터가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22일 세인트루이스와 홈경기에서 6이닝 3안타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팔터는 최근 두 번의 경기에서 모두 5.1이닝 이상 1실점의 호조를 이어가는 중이다. 그러나 컵스가 워낙 좌완에게 강한 팀이라는 건 이번 경기에서 문제가 되기에 충분한 부분. 전날 경기에서 웨스네스키를 확실하게 무너뜨리면서 키브라이언 헤이즈의 솔로 홈런 포함 6점을 득점한 피츠버그의 타선은 홈에서 확실한 빅이닝을 만들어냈다는 점에 만족해야 할 듯하다. 이후 컵스의 불펜 공략 실패는 이번 경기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 비도 강판 이후 4.2이닝 동안 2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9회 초에 2실점이 아쉬울 것이다. 타선 폭발로 반격에 성공한 시카고 컵스는 하비어 아사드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22일 디트로이트 원정에서 5.1이닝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아사다는 선발로 나섰을 때 6이닝 내외를 2실점 내외로 잘 막아주는 투구가 계속 이어지는 중이다. 특히 홈에 비해 원정 투구가 더 안정적이기 때문에 QS는 충분히 기대할 수 있을 듯. 전날 경기에서 피츠버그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10점을 득점한 컵스의 타선은 에이스급이 아닌 한 그들을 막을 수 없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준 바 있다. 특히 이 팀이 타선은 좌완에게 매우 강하다는 걸 잊어선 안 된다. 다만 1.2이닝 5실점을 허용한 웨스네스키는 정말로 불펜 적성과는 거리가 멀어 보인다. 헤이든 웨스네스키의 대난조가 있긴 했지만 전날 경기는 결국 컵스의 일방적인 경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다. 그리고 이번 경기 역시 비슷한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높은 편. 물론 팔터가 직전 등판에서 호투를 해내긴 했지만 컵스는 좌완 상대로 대단히 강한 타선을 갖추고 있고 최근에 아사드는 선발로서 충분히 제 몫을 해내고 있다. 전력에서 앞선 시카고 컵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필라델피아 대 세인트루이스 시작하겠습니다. 타선 대폭발로 연승에 성공한 필라델피아 필리스는 에런 놀라가 시즌 12승 도전에 나선다. 22일 샌프란시스코와 홈경기에서 7이닝 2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놀라는 홈경기의 부진을 서서히 극복하고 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일단 낮 경기에 서도 큰 문제가 없는 투수이기 때문에 최근에 호조를 이어갈 가능성은 보기보다 높은 편. 전날 경기에서 세인트루이스의 투수진을 대파하면서 홈런 3발 포함 무려 12점을 득점한 필라델피아의 타선은 그야말로 막강한 위력을 과시하고 있는 중이다. 홈에서 확실히 살아난 기세는 이번 경기에서도 이어질 수 있을 듯 2이닝을 완벽히 막아낸 불펜도 제 몫을 해내긴 마찬가지다.
투수진 붕괴로 대패를 당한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는 드류 롬이 데뷔 첫 승에 재도전한다. 데뷔전이었던 22일 피츠버그 원정에서 3.2이닝 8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롬은 그야말로 제대로 Welcome to 메이저리그를 당한 바 있다. 이번 경기 역시 필라델피아의 타격을 고려한다면 기대를 걸면 안 되는 수준. 전날 경기에서 잭 윌러 상대로 터진 루켄 베이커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세인트루이스의 타선은 갈수록 경기 내용이 나빠지고 있다는 점이 큰 문제가 되고 있는 중이다. 그나마 최종전에서 강하다는 징크스에 걸어야 하는 상황. 2.1이닝 동안 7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옥석 가리기가 쉽지 않아 보인다. 이번 시리즈는 어찌 보면 필라델피아의 일방적인 학살극에 가깝게 진행되고 있다. 그리고 이번 경기도 마찬가지일 듯 드류 롬은 메이저리그 레벨과는 아직 거리가 있는 투수고 필라델피아 역시 좌완에게 상당히 강한 팀이다. 게다가 놀라가 살아나고 있다 는 점도 포인트. 세인트루이스의 최종전 징크스는 발동하지 않을 것이다. 전력에서 앞선 필라델피아 필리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요일 토론토 대 클리블랜드 시작하겠습니다. 투타의 조화로 연패 탈출에 성공한 토론토 블루제이스는 키쿠치 유세이가 시즌 10승 도전에 나선다. 23일 볼티모어 원정에서 4.2이닝 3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키쿠치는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좋은 흐름이 깨져버렸다는 점이 대단히 아쉬운 부분이다. 그래도 홈이라는 강점이 있고 무엇보다 클리블랜드 원정에서 7이닝 3안타 1실점 호투를 해낼 만큼 클리블랜드가 좌완에게 약하다는 게 포인트다. 전날 경기에서 클리블랜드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데이비스 슈나이더의 2점 홈런 포함 8점을 득점한 토론토의 타선은 홈에서 다시금 타격감이 살아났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특히 11타수 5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시사하는 바가 큰 편. 4이닝을 1안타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이 모습을 유지해야 한다. 선발의 난조가 완패로 이어진 클리블랜드 가디언즈는 노아 신더가드가 시즌 3승에 도전한다. 23일 다저스와 홈경기에서 6이닝 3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신더가드는 트레이드 이후 어느 정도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다. 하지만 원정에서 약하고 홈에서 강한 특징이 너무 심하게 나타나는지라 이번 경기에서 반응은 쉽지 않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류현진 상대로 3점을 득점한 클리블랜드의 타선은 토론토의 불펜 공략 실패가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다. 6타수 무안타의 득점원 성적은 보너스. 4이닝 동안 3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승리조만 믿어야 한다.
다시 토론토의 타격이 살아나기 시작했다. 신더가드가 버티기는 상당히 힘들 듯. 물론 전날 클리블랜드가 류현진 상대로 3점을 뽑아내긴 했지만 최근에 키쿠치는 류현진보다 더 위협적인 투수다. 선발에서 앞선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요일 디트로이트 대 휴스턴 시작하겠습니다. 에이스가 무너지면서 완패를 당한 디트로이트 타이거즈는 알렉스 파에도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22일 컵스와 홈경기에서 6이닝 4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파에도는 원정에서 강하고 홈에서 약한 특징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그나마 승부를 건다면 낮 경기에서 1승 2패 3.32로 투구 내용이 더 낫다는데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헌터 브라운 상대로 2점을 득점하는데 그친 디트로이트의 타선은 1차전에서 보여준 집중력이 완벽히 상실되어 버렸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지금의 타격으로는 벌랜더 공략이 매우 힘들어질 듯 4.1이닝 동안 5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한번 쉬어가는 타이밍이 됐을지도 모른다. 타선 폭발로 반격에 성공한 휴스턴 애스트로스는 저스틴 벌랜더가 시즌 10승에 도전한다. 23일 보스턴과 홈경기에서 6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벌랜더는 트레이드 이적 이후 3승 1패 3.38의 안정적인 투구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다만 홈에 비해 원정 투구에 아쉬움이 조금 있는 편인데 그렇다 하더라도 최소한 QS는 기대할 수 있는 레벨이다. 전날 경기에서 디트로이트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알렉스 브레그먼의 2점 홈런 포함 9점을 득점한 휴스턴의 타선은 1차전의 부진을 완벽히 극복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특히 상대의 에이스인 에두아르도 로드리게즈 공략 성공은 시사하는 바가 큰 편. 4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마무리만 안정적이면 더 신뢰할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는 그야말로 휴스턴의 대반격이었다. 이번 경기는 그 흐름이 충분히 유지될 수 있을 듯. 지금의 휴스턴 타선이라면 흔들리고 있는 파에도는 충분히 공략할 수 있고 전날 디트로이트의 불펜은 패하고 있을 때 버티지 못하는 문제를 확실히 드러냈다. 게다가 벌랜더는 어떻게든 QS 이상은 해줄 수 있는 투수고 휴스턴의 타격 역시 확실히 살아났다. 전력에서 앞선 휴스턴 애스트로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요일 마이애미 대 워싱턴 시작하겠습니다. 마무리의 난조가 역전패로 이어진 마이애미 말린스는 불펜 데이를 행할 예정이다. 선발 투수로 나서는 건 부상에서 돌아온 JT 샤고가 될 듯. 다만 텐덤 투수가 누가 될지는 정해지지 않았는데 지금까지 마이애미의 불펜 데이를 고려한다면 차륜전의 가능성이 높다.
전날 경기에서 어빙과 윔스 상대로 홈런 2발로 올린 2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마이애미의 타선은 그야말로 부진의 끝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특히 어빙 상대로 반등하지 못한 타선은 이번 경기에서도 기대를 걸기 힘들게 하는 부분이다. 마무리 순간에 무너져버린 데이빗 로버스는 정말 괜히 데려온 것 같다. 막판 집중력을 앞세워 역전극을 만들어낸 워싱턴 내셔널스는 트레버 윌리엄스가 시즌 7승 도전에 나선다. 21일 필라델피아와 홈경기에서 6이닝 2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윌리엄스는 8월의 부진을 극복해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그러나 원정, 그것도 마이애미 상대로는 홈에서 와장창 무너졌다는 점이 이번 경기의 약점으로 부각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유리 페레즈에게 막혀있다가 마무리를 공략하면서 3점을 득점한 워싱턴의 타선은 끈질긴 집중력을 마지막까지 유지한 게 결국 승리로 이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다. 마이애미전 연패를 확실히 끊어냈다는 건 이번 경기에서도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일 듯. 3이닝 동안 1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마무리가 확실하게 제 몫을 해내고 있다는 점이 가장 반가운 부분일 것이다. 연패 후 연승, 드디어 워싱턴이 마이애미 원정에서 승리를 거두기 시작했다. 특히 운까지 따르고 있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 최근에 마이애미는 불펜이 빈말로도 좋다고 하기 힘든 게 엄연한 현실이고 샤고 역시 부상에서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았다는 문제가 있다. 물론 윌리엄스가 원정에서 아쉬움이 있는 투수라는 건 절대로 부정할 수 없지만 직전 투구 내용도 좋고 무엇보다 최근 워싱턴의 타격이 상당히 좋다. 기세에서 앞선 워싱턴 내셔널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